됩니다. 자, 출발합니다. 마블크루는 자, 센터의 코어센, 자, 스윙맨의 스윙 격리, 자, 포가의 사이가 스승 선수가 어, 참여를 했습니다. 자, 설화해적단입니다. 설화해적단은 자, 센터의 꽁에핑, 자, 스윙맨의 승찬박, 포가의 문기, 문지기릿 선수가 참여를 했습니다. 양쪽 다 같은 포지션이에요. 같이 센터, 같이 스윙맨, 같이 포가. 자, 양쪽 다 구사하는 전술이 같은 거기 때문에 에, 뭐 자존심 싸움이 에, 좀 치열할 것 같습니다. 자, 포가는 포가대로, 자, 스윙맨은 스윙맨대로, 자, 빅맨은 빅맨대로. 에. <clears throat> 자, 튕겨요. 리바운드. 자, 사이가 스승이 가져옵니다. 자, 마블크루 사 대 영 앞서가면서 공격권 가져옵니다. 아우, 돌파 좋아요. 야, 스윙 격리 선수. 야, 현돌. 야, 현돌 돌파 페이크를 이용해서 화려한 드리블로 점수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우리 승찬박 선수, 요새 뭐 스윙맨이 삼 점이 잘 들어가기 때문에 삼 점 견제 좀 해줘야 돼요. 자, 삼 점 차 쫓아오는 설화해적단. 야, 블락 좋아요. 자, floater 발리면서, 어, 자, 나도, 나도 뒤질 수 없다. 자, 어느새 동점 삼 점 두 방으로 육 대 육 동점 만드는 설화해적단 우리 승찬박 선수입니다. 자, 확실히 스윙맨들의 경기다 보니까, 예, 경기가 좀 화려한 면이 좀 있습니다. 자, 돌파에 특화된 스윙맨이기 때문에, 아, 슈페로 빼주고요. 야, 심리싸움까지 걸고 있는 우리 스윙 격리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 꽁에핑 선수가, 자, 슈페를 한번 봤기 때문에 약간 얘 좀 머리가 아플 수 있어요. 자, 팔 대 팔 동점. 스윙 격리 선수는 돌파를 통해서 자, 골밑을 들어가는, 예, 지금 플레이를 많이 펼치고 있고요. 우리 승찬박 선수는 좀 외곽에서 미들 아니면 삼 점으로 자, 경기를 좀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자, 양쪽 다 지금 수비가 허술한 건지, 예, 아니면 스윙맨들이 지금 경기를 잘 펼치고 있는 건지 점수가 잘 나고 있습니다. 자, 미들 들어갑니다. 십 대 십 동점. 자, 지금 점수가 좀 많이 나고 있는데요. 자, 공격 패턴마다 지금 성공이 되고 있는 양팀입니다. 자, 또 들어가요. 아무래도 지금 돌파에 이은 이 슈팅을 아직까지 포가들이 완벽히 지금 제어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느 정도 좀 예측을 하고 페업을 좀 해줘야 되는데 지금 따라가기로만 봐서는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설화해적단 우리 승찬박 선수는 스윙맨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삼 점이 지금 세 방을 집어넣고 있으면서 경기를 지금 역전을 시켰었어요. 자, 양쪽 지금 스윙맨들은 저, 아, 삼 점 던져보는데요. 자, 리바운드. 자, 코어 세니 가져옵니다. 자, 이렇게, 아, 오, 이거 뭐, 아, 이거는 우리 사이가 스승이, <laughs> 예. 자, 득점이 돼서 다행입니다. 어, 스틸 좋아요. 자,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스틸. 득점까지 연결해야 됩니다. 십육 대 십삼. 삼 점 차로 도망가는 마블크루.
자, 삼 점, 아직도 시간이 삼 분이나 남았는데 지금 점수가 거의 아, 무시무시한데요. 자, 더클까지 완성합니다. 양팀 다 지금 아주 시원시원하게 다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일선 포가들의 압박이 아직까지는 조금 부족한 모습이죠. 자, 이럴 때는 우리 센터들의 백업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꿍해피 선수가 지금 방금 백업이 나왔긴 했지만 약간 좀 늦은 감이 있습니다. 다시 삼 점 차. 자, 바로 올라가네요. 자, 승찬박 선수가 우리 사이가 스승의 수비를 지금 꿰뚫고 있습니다. 자, 우리 문지기리 선수가 지금 일선에서 좀 막아줘야 되는데요. 자, 스쿱 샷 안 들어가요. 하지만 리바운드 다시 가져온 수인경리. 자, 한 번 더. 자, 풀어봅니다. 자, 들어갑니다. 어, 안 들어가요. 자, 리바운드 코어센. 자, 지금 미들슛 하나 튕겼어요. 자, 한 번 더 던집니다. 노마크죠. 야, 지금 돌파 페이크에 지금 주체 못하고 있는 우리 문지기리 선수인데요. 자, 한 곳을 좀 파고 기다려야 돼요. 예. 야, 우리 이거 이시로 선수인가요? 예, 우리 이시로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자, 하지만 우리 승찬박 선수는 삼 점으로 경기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야, 이십 대 이십. 자, 골밑 비었죠. 바로 올라가죠. 우리 스윙경기 선수가 자, 돌파를 통해서, 예, 상대편의 백업을, 백업이 나오게 되면은 골밑으로 좀 연결을 시켜주고, 자, 지금 공간을 아주 넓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승찬박 선수 삼 점이 지금 좋기 때문에 사이가 스승 선수는 자, 끝까지 좀 집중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꽁래핑. 자, 동점 우선 만들어 놔야죠. 자, 승찬박 선수 자, 패스 받고요. 자, 삼 점 한, 아, 이 점인가요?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코어센. 자, 점점 이제 포가들이 어느 정도 좀 예측을 하고 이제는 수비 저항을 좀 주고 있는 편이죠. 자, 하지만 우리 문지기리 선수는 아직까지는 우리 스윙경기 선수를 막는데, 예, 조금 부족함이 좀 있습니다. 아, 확실히 승찬박 선수가 우리 사이가 스승 선수의 심리를 좀 알고 있어요. 자, 스틸을 굉장히 좀 많이 하는 편이었기 때문에, 자, 그거를 노리고 미들슛을 바로 연결합니다. 자, 안 들어가요. 하지만 코어센 선수가 잘 지켜줍니다. 어, 또 안 들어갔어요. 자, 루즈볼로 가져오는 스윙경기 득점까지 만들어냅니다. 자, 이십육 대 이십이. 야, 지금 골밑에서 코어센 선수도 지금 잘 지켜주고 있는 마블크루인데요. 자, 여기서 득점이 안 되면 조금 어려운 설화해적단입니다. 자, 삼 점 조심해야 돼요. 삼 점 조심해야 돼요. 자, 수비 압박이 좀, 아, 스틸 좋아요. 자, 바로 던지는데요. 들어갑니다. 야, 우리 승찬박 선수가 삼 점으로 좀 경기를 많이 따라가고, 예, 좀 안정적인, 자, 득점이 되나 싶었지만, 우리 사이가 스승 선수가, 야, 이 마지막에 또 마블크루의 수비가, 예, 좀 빛을 발하네요. 자, 팔 점 차 도망갑니다.
자, 삼 점 던져봐야죠. 하지만 막힙니다. 다시 리바운드 가져오는 설화해적단. 자, 삼 점 던져봅니다. 리바운드. 자, 자, 쿵해핑 선수의 tip-in으로 육 점 차 따라가는 설화해적단입니다. 자, 시간을 보내는 마블 크루겠죠. 에, 득점보다는 좀 시간을 보내는 게, 에, 좀 유리합니다. 자, 바로 던집니다. 자신이 있다는 얘기죠. 야, 우리 이슈로님 별풍선 오십 개 또. 자, 오늘 또 백 개 만들어줍니다. 야, 감사합니다. 우리 이슈로님. 별풍선 백 개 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 점 차까지 따라오긴 했는데요. 시간이 좀 많이 부족합니다. 어, 하지만, 어, 나 몰라요. 이거 몰라요. 삼 점 들어가면 시간은 삼 초. 자, 과연 스틸이 될란가요? 자, 스틸이 나와주면 좋은데 좀 부족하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자, 일 경기는 삼십이 대 삼십으로 자, 마블크루가 승리를 거둡니다. 자, 이